자,
저는 진짜 공기시네요.
No F.
공기신이에요?
네.
그냥 공귀신, 공귀신 아니에요 그냥?
나 안 할래. 아, 나
안녕히 계세요. 공귀신.
못하겠어요.
공귀신. 공귀.
저 못하겠어요.
자, 오늘은 특별 게스트가 있습니다. 특별 게스트 나와주세요. 아, 너 아직 나 등장하면 안 돼.
나 아니야?
등장하면 안 돼. 아직 등장하면 안 돼. 오. <laughs> 자, 오늘은 무엇을 할 거냐?
네.
바로바로 네, 어벤져스 게임 아니고요.
토르의
어벤져스 게임 아니고 오늘은 펭귄 놀이 할 겁니다.
네.
얘들아 토르 같아.
큐씨가 이겼어요. 아! 와라! 아! 던져봐, 던져봐.
이겼는데? 아니야. 재밌게 좀 재밌게.
그럼 저는 이제 팬분들 심심하지 않으시게 같이 소똥을
뒤늦게. 오! 두 개 떨어졌다.
아, 아직 안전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직 이제 좀 조심할 때.
네, 이제 슬슬 위험해지기 시작했어요.
흰색. 흰색이죠. 흰색, 흰색. 근데 이걸 떨어뜨리면 이 끝에 것만 혼자 남아있을 수 있어요?
네.
이건 이제 과학적으로 본인이 생각을 해야 돼요.
맞아, 이게 네.
하나 더 했으니까 천천히 떨어뜨리세요.
저는 아이스크림 음료수보다
야, 밀어서 넘기, 밀어서 당겨내요. 잠시만요. 이 광경을 지금 잠깐 보여드려요.
짜잔, 자, 잠시만요.
네. 지금 얘가 살짝 통통한 펭귄이라서 살짝 이게 걸쳐 있어요 지금.
네.
다행히도. 아니지.
오!
그렇지, 그렇지. 톡톡 녹화하듯이 했어?
아무 발전이 없어요.
톡톡톡톡톡톡.
이러고 10년 뒤
이거 뭐야 이거? 오!
뉴를 뉴가
와.
뉴형 2명 됐어요.
야.
더보이즈 13명?
저는 지금 화났습니다.
저랑 선우 씨가 여기서 뭐 얘기할 동안 카페 가서 사오시면 됩니다.
제가 사와야 되는 거죠?
네, 주문은 지금 받을게요.
저는 김치찌개로 하겠습니다.
저는 된장찌개요.
<laughs> 카페에서요?
<laughs> 아, 저 된장찌개 말고 추어탕.
아, 그야 딱 그만 끊었어. 아! 아!
에릭은 아포가토, 저는 올라테.
아보카토 아니었어요?
아포카토요?
아보카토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보카도는 일단 아니에요. 아보카도는 그 초록색.
그냥 아이스크림 커피
아포가토, 아포가토.
아포카토.
한번 댓글을 봅니다.
뭐예요?
봐요.
아포카토, 아포카토, 아닌데?
아포 그게 정한 거야.
아, 재밌는 거 뭐 있을까요?
재밌는 거 많죠. 재밌는 거 많아요. 깜짝아!
재밌다.
저는 근데 지금 에릭을 보는 것만으로도 재밌어요.
저도요.
여러분, 물입니다. 물.
물이 피부에 그렇게 좋잖아요.
물들어.
와,
죄송해요. 이런 소리 맞출게요.
아니요, 저희는 공기를 할 거예요 이제.
<gasps> 여러분, 저 진짜 공기판에 최고예요. 별명이 공기청정기. 자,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러면 6점 끝났어요, 저.
이게 뭐야?
끝!
잠시만, 아예 근데 여러분 방금 속임수 쓴 거 보셨어요?
아니, 이 스킨은 저희 아빠가 알려줬어요.
아, 아버지 짱이시다.
제가 보기엔 어! 성공해요.
쏜다.
좋아요, 좋아요.
이런 거 일단 간단하죠? 야, 팝콘 된다며!
팝콘인데
이렇게 하면 어떡해? 꼴등이 공기청정기죠.
그러면은 공기청정기가 해주세요.
자, 센서 없으면 바로 이제 다시 해야 돼. 자, 하나, 둘, 셋, 공! 공기 져서 이렇게 애교하는데 또는. 자, 지금까지 에릭의 놀이터였습니다.
아, 말줘. 귀여워.
귀여워! <laughs>